네, 안녕하세요. 스마트하누입니다. 아, 오늘은 음, 예전부터 갖고 싶었던 어, 에어 콤프레셔에 대해서 제가 이 차 구매자고요. 앞에 첫 번째 요 새 제품을 구매하신 분이 사정에 의해 가지고 어, 중고나라에 분양 올린 걸 제가 어, 구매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콜라보사에서 나온 예, 하이브리드 에어컴프고요. 예. 음, 다들 뭐 요 사양에 대해서는 알고 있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측면을 보면은 이렇게 전기를 꽂을 수 있도록 전기선이 되어 있고요. 예, 좌측편에 뭐 세이프티 밸브 하고 뒤에는 예, 배터리 꽂을 수 있는 곳까지 예, 되어 있고요. 네, 앞쪽에는 음, 예, 컴프레셔라는 이제 뭐 홀로그램인지는 모르겠으나 예, 네, 그 모델은 KOL 삼십에이디. 예, 요거는 그 디월트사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색상도 이렇게 노란색으로 나옵니다. 예. 여기다가 뭐 이렇게 뭐 디월트라고 붙이시는 분도 계시고 한데, 그거 나중에 예, 보도록 하고, 브러시리스 타입 그 에어 컴프를 에어 컴프레셔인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서를 보시면 되고, 요거는 뭔지 저도 궁금해서 이제 왜 갑니다. 필터 같아요. 네, 이렇게 네, 필터로 되어 있고요. 두 개, 양쪽에 두 개 있으니까 예, 두 개겠죠. 뭐 여기 이렇게 또 호스로 이렇게 연결하시는 분도 계시고 하더라고요. 요거는 뭐 기호에 맞게 예, 하시면 되고. 네. 그래서 요거 배터리를 연결해서 예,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 차로 중고에, 중고 구매한 이유는 여기에 꽂는 배터리가 이제 많이 비싸죠. 그래서 예, 이 앞에 먼저 구매하신 분께서 요 디월트 오 암페어짜리 배터리까지 같이 예, 중고 분양을 하셨고, 서비스로 이렇게 또 에어호스까지 같이 완세트로 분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구매를 했고요. 예. 뭐 배터리도 이제 사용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이천십팔 년 제조라고 되어 있죠.
네, 요 배터리 잔량 표시까지 있는 거 봐서는 자, 지금 요 세 칸이 다 차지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부득이 제가 지금 디월트 충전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나중에 충전기를 따로 구매하도록 하고, 일단 여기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네, 장착은 어렵지 않게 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하이브리드라서 선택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쪽으로 하면은 에이씨, 전기를 사용하시는 거고, 이쪽으로 하면 디씨, 디씨를 충전하는 겁니다. 일단 지금 배터리를 먼저 세간 체크를 할 거기 때문에 네, 요 디씨 쪽으로 네, 해보겠습니다. 자, 세팅은 되어 있고요. 지금 네, 요거는 압력 위아래 올리는 거고, 네, 요거는 이제 차지할 때 속도, 지금 구십구 퍼센트니까 이게 fast, 빠른 소, 속도 같고, silence는 조용한 속도 같은데 요거는 예, 오십 퍼센트 해가지고 속도는 조용하고 천천히 이제 압력이 차지될 것 같습니다. 최고로 해놓고 시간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머를 준비했고요. 예. 동시에 가동을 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오십사 초가 걸리네요. 네, 요거는 지극히 이제 그 제 손하고 차이는 오차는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이제 설치되어 있는 배터리, 이게 오 암페어를 쓰라고 되어 있는데 오 암페어의 이제 수명에 따라서 조금 더 차이가 날 수도 있고요. 네, 일단 오십사 초에 일 분 안 되는 속도에서 이제 그 원하는 압력까지 영 점 구까지 올라간다는 거는 굉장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이제 사용 목적은 뭐 컴퓨터 내부 청소를 하기 위해서 구매를 했고요. 어, 생각보다 이제 들고 다니기에는 조금 부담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무겁습니다, 사실. 예. 그래도 뭐 다른 거보다는 가볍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이제 여기 이제 주 목적인, 예, 컴퓨터 청소를 하기 위해서 이제 요거는 미리 이제 호스, 예, 주신 것 같이 연결을 해놨고요. 예. 네. 컴퓨터 먼지 청소를, 내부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안에 덜 여기는 어, 완전 만족합니다. 네. 요 러닝 타임이 두 시간인가 봅니다. 지금 앞에 처음 분양하신 분이 첫 번째 구매하신 분 두 시간 사용했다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두 시간 사용했는 거 기록인 것 같고요. 예. 아, 완전 파워다. 제가 사용하는 주 목적인, 예, 컴퓨터 청소하기 위한 에어 컴프레셔 이동식, 예, 예, 치고는 대만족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전기로, 어, 충전을 해서 얼마나 빨리 이제 충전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제 배터리가 아닌 전기로, 예, 해보겠습니다. 자, 전기 연결한 상태에서 이제 요 스위치를 이제 아까는 디씨 배터리를 할 때고 이제 에이씨로 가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까 그 에어는 지금 미리 다 빼놓은 상태고요. 네, 그 상태에서 동시에 가동을 해 보겠습니다. 네, 배터리 힘이 강한지 몰랐는데 아까 배터리 했을 때보다 지금 전기로 했을 때가 더 느리게 충전이 되네요. 예, 아까 뭐 누르는 스타트에 따라서 틀린지 못했던 지금 아까 오십사 초 맞나요? 지금 전기로 했을 때는 오십칠 초. 예, 두 군데 다, 네, 아주 만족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네, 근데 요거 지금 조금씩 압력 빠지는 거는 어딘가에 뭐 누수가 되는 것 같은데 크게 뭐 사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네, 이상 요 콜라보, 네, KOL 삼십 에이디 디월트 배터리용입니다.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어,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